하얀 목련을 보면서 희망을 품다. 조경자. 오가는 길에 며칠 전에 보았던 봉오리들이 오늘 하얀 목련꽃으로 피어 손짓하며 인사한다. 오늘 부산 날씨는 봄인데도 불구하고 겨울 날씨처럼 바람도 많이 불고 손이 시려울 만큼 추운데도 어쩜 이렇게 꽃이 활짝 피어 인사를 하는지 너무 신기하고 반가움에 미소로 화답하고 나도 모르게 어느새 핸드폰으로 동영상을 찍고 있다. 함께 나누고 싶은 마음에 지금도 병상에 계시면서 바깥 나들이를 못하시는 분들이다. 너무 바빠서 봄이 오는지 꽃은 피었는지도 모른 채 생활하는 일상에 지친 분들에게 조금이나마 희망과 웃음 그리고 마음의 여유를 드리고 싶은 마음에 사랑을 담아 영상으로 남겼다. 그리고 바로 유튜브에 올리고 지인들에게 목련을 사진과 영상으로 소식을 전했다. 목련꽃은 나무에 핀 연꽃이라는 뜻이다. 새하얀 꽃잎이 물에 뜬 모양이 마치 흰 보석 진주를 닮았다. 보기만 해도 마음이 두둥실 기분이 좋아진다. 문득 스쳐 지나가는 추억 한 자락을 생각하게 한다. 목련꽃은 자연이 나에게 주는 귀한 선물을 마음껏 감상하며 즐거워할 수 있는 축복이다. 슬픔도 아픔도 함께했던 지인이 지금은 곁에 없지만 작년에 함께했던 목련꽃과의 추억으로만 남긴 채 먼저 멀리 떠난 지인도 생각해보며 덕분에 행복했었노라고 고마웠다고 함께 웃을 수 있어 좋았다고 그리고 추억을 공유할 수 있어 다행이라고 말하며 이제는 마음으로 고이 보내줄 수 있다고 말해본다. 또한 유난히 꽃을 좋아하시고 잘 가꾸었던 사랑하는 김호순 여사님, 나의 가슴속에 따스함으로 늘 자리 잡은 목련꽃을 닮은 고운 어머니도 떠올려 본다. 막내딸을 순수하고 예쁜 목련꽃 같다고 하시며 유난히 목련꽃을 좋아하셨던 어머니와의 소중한 순간들이 떠올라 마음이 따뜻해진다. 하얀 목련꽃이 피는 계절이 오면 머리에 하얀 수건을 쓰시고 일하셨던 농부의 안악으로 순수하고 어여쁜 엄마를 닮은 목련꽃은 그 추위도 시원하게 이겨내고 바람과 공기, 산소와 햇볕과 비를 맞으며 외로움도 잘 견디고 내실을 단단하게 다져서 아픔을 성화하듯 아름드리 고고하고 어여쁘고 숭고하기까지 한 하얀 목련꽃이 피어났다. 이 아니 기쁘고 행복한가.
메마른 가슴에 정서를 향기로 채워주듯 보는 눈을 정화해 상쾌하게 하고 기분 좋게 하며 웃고 마, 웃게 만드는 꽃이여. 사랑으로 몽글몽글 서로가 서로에게 목련꽃으로 인하여 꽃놀이, 추억 등 담소 나누며 소통하게 만드는 고맙고도 사랑스러운 예쁘고도 찬란한 하얀 꽃들이 하늘 위로 두둥실 노래하고 춤추듯 여기저기 가지마다 활짝 피어 동심에서나 볼 수 있는 그림으로 둥둥 떠다니듯 춤추며 바람에 신나서 마음껏 출렁이며 춤사위를 보인다. 그리고 나의 마음속에 또한 목련꽃은 마치 하얀 구름이 땅에 내려와 피어난 것처럼 행복하고 황홀한 곱디 고운 아름다운 그 자체가 또 다른 설렘과 사랑을 느끼게 한다. 이렇게 어여쁜 하얀 목련꽃을 보면서 희망이라는 단어가 떠오른다. 가슴이 벅차오른다. 나는 어려움을 씩씩하게 뚫고 나온 사랑스러운 목련꽃에 매료되면서 매일 밤낮으로 현재 매스컴을 통해 온갖 뉴스나 신문을 장식하고 있는 집단 파업 등으로 어려움의 현실 등 지금의 어렵고 답답한 현실이 물가 상승으로 또한 집단 데모와 파업으로 시끄럽고 어수선한 모든 것이 자연스럽게 하나하나 풀어가리란 가능성을 믿어 의심치 않는다. 우리나라 좋은 나라, 정치, 물가, 종교, 경제, 사회, 문화, 교육, 예술, 청년 실업 등 직업 전선에서 일하는 삶의 현장 등 모든 방면으로 다 제자리를 찾아가리란 희망을 느낀다. 각자의 역할 분담을 책임과 의무를 지킨 채 법률 안에서 보호와 자유를 얻고 마음껏 경쟁하며 충분히 잡음들은 잡히고 극복되어 가리라 본다. 지금까지 지혜롭게 잘 해왔듯이 위대한 우리나라 민족성을 믿는다. 그리고 누구보다 우리나라가 잘 되기를 바라는 모든 애국자의 간절한 소망을 믿는다. 부강하고 건강하며 살기 좋은 나라, 선진국 우리나라 좋은 나라, 자연 만물의 아름다움을 마음껏 볼 수 있는 우리나라 대한민국이 자랑스럽고 참 좋다. 두둥실 하늘에서 보란듯이 잘 될 거라는 희망을 준 목련꽃을 보니 아, 기분 좋다. 절로 웃음이 나고 이것이 행복이구나.
실컷 꽃의 향연에 빠져 꽃 구경한다. 이때가 아니면 지금이 아니면 보지 못하는, 그래서 늘 지금에 감사해야겠다. 온 우주 만물을 사랑으로 꽃피우는 자연 만물의 간절한 응원에 힘입어 좋은 것을 보고 느끼고 즐길 줄 아는 것이 이 사회를 훈훈하고 따뜻하게 할 수 있다. 왜냐하면 나와 너와 우리는 다 하나로 연결되어 있기에 기쁨이고 살아있는 맛이로구나. 떠난 이는 모르나 그 자리는 허전하기도 하지만 또 다른 일상 속으로 빈 자리가 메워진다. 그래서 사는 사람은 숨쉬고 사라진다. 덕분에 목련을 좋아했던 그 계절이 오면 생각나겠지. 사람은 떠나도 추억은 남는다고 했듯이 함께하는 추억이 많을수록 오래 기억할 수도 있을 듯하다. 하얀 목련꽃은 봄의 시작을 알리는 꽃으로 추운 겨울을 이겨내고 피어나는 모습에서 용기를 얻기도 한다. 그 꽃을 보면서 어떤 어려움에도 굴하지 않고 앞으로 나아갈 수 있다는 믿음을 가져본다. 하얀 목련꽃은 순수하고 깨끗한 아름다움을 상징하기도 한다. 그 꽃을 보면서 내면의 아름다움과 순수함을 되새겨 보기도 하고, 꽃은 우리에게 희망을 주는 동시에 우리 자신을 돌아보게 하는 거울이 되기도 한다. 그래서 자기 성찰로 인해 성장 발전하는 것이다. 봄에 목련꽃을 보면서 희망의 힘을 믿게 된다. 새로운 시작과 가능성을 상기시켜주니 희망을 품고서 우리는 어려운 시기를 극복하고 더 나은 미래를 향해 나아갈 수 있다. 각자의 송이송이들이 자기만의 아름다움을 마음껏 발산한다. 꽃은 서로 시기하지도 투기하지도 그렇다고 부러워하거나 원망하지도 않는다. 왜 내가 위쪽에 있지 못하냐고 불평하지도 않고 또한 봉우리가 늦게 터지는지 혼내거나 미워하지도 않구나. 다들 인정하고 수용하며 받아들이는 그대로의 아름다움의 자신을 사랑하니 이렇게 하얀 목련이 희망으로 우리들 가슴속으로 자연스럽게 사랑과 함께 스며드는구나. 그래, 목련도 자기 역할을 다하듯이 지금 삶이 어렵고 힘든 가정에 있다 할지라도, 당장 꿈이 이루어지지 않는다고 할지라도 희망이라는 끈을 붙들고 끝까지 포기하지 않으면 하얀 꽃이 피어 행복하게 하듯 희망의 꽃봉오리를 추위도 더위도 비바람도 다 맞고 온몸으로 이겨내듯이 우리네 삶들도 이겨내다 보면 목련이 꽃 피우듯이 인생의 꽃이 피어난다. 숨은 과정들이 안 보일 뿐 인고의 세월을 묵묵히 이겨낸 덕분이지. 그러니 참아배기고 이겨배기고 견뎌보자. 세월이 흐른 만큼 나의 시간과 노력과 인고가 들어간 만큼 희망의 꽃이 피어나고 결국 원하는 목표가 이루어짐을 감히 믿어 의심치 않는다. 오늘따라 유난히 추운 날씨에 하얀 목련꽃이 나의 마음을 사로잡았듯이 길고 긴 인생길의 삶의 꽃, 향기나는 내 인생의 주인공이라는 꽃이 바로 목련꽃을 보면서 오늘 순간순간들을 희망을 몸으로 마음으로 웃으며 잘 살아야겠다고 생각한다. 그래서 아름다운 목련을 볼 수 있는 나는 행복한 사람이요, 걸어 다닐 수 있는 건강과 함께 자연의 이모저모를 마음껏 보고 관찰하고 즐기면서 살아가는 나는 행복한 사람임에 틀림이 없다. 그래서 나는 하얀 목련꽃을 보면서 희망을 품는다. 그 꽃이 피어나는 꿈의 순간마다 나는 새로운 시작을 꿈꾸고 더 나은 미래를 향해 나아가는 힘을 얻는다. 하얀 목련꽃은 나에게 희망의 상징이자 삶에 영감을 주는 아름다운 꽃이다. 꽃은 새로운 시작과 희망을 상징한다. 글을 적을 소재를 주며 살아낼 힘과 용기와 지혜를 목련꽃을 통해 깨달은 것은 봄의 기운과 함께 목련꽃의 아름다움은 나에게 힘과 용기를 주는 것 같다. 하얀 목련꽃을 보면 추억과 소중한 순간들을 떠올리며 감사함을 느낀다. 목련꽃은 나에게 평화와 희망을 주는 꽃이다. 그 꽃을 보면서 나는 가족에 대한 소중함을 되새기며 새로운 시작을 위한 힘을 얻는다. 목련꽃이여, 해마다 우리 곁에 와서 소중한 삶을 살 수 있게 자신을 사랑하고 타인을 사랑하고 나라를 사랑하며 지구별을 사랑하고 신을 사랑하게 하는 고마운 꽃이여, 고맙고도 고맙구나. 질 것을 알지만 마음껏 피어 시원하게 한 세상 웃고 잘 살다가는 꽃이여 사랑한다. 하얀 목련을 보면서 우리나라의 밝은 미래를 희망을 품는다. 나와 너와 우리는 모두 하나로 연결됨을 알고 모두가 행복하기를, 평화롭기를, 그리고 많이 웃으시기를 축복합니다.